네, 안녕하세요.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. 지금 뭔가 야외에서 촬영하는 게 조금 부끄러운 것 같아서 전화하는 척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. 나무 뒤쪽에 한강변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들고 또 전화하는 척 하면서 한강 쪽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. 어떤 풍경이 보여지는지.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맑은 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야가 꽤 멀리까지 나오고 있어서 꽤 이쁜 풍경을 보여주고 있네요. 오늘 뭐 처음으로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장소나 소재에 있어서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려고 노력을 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스니커즈 리뷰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.